안녕하세요. 예맘입니다. 오늘은 엄마표 초등 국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초등 국어 어떻게 진행하고 계신가요? 저는 이 국어가 점점 중요해진다고들 하고 말들이 많아서 국어에 관심이 많이 가지고 있는데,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독서를 많이 하는 아이가 결국 대학 입시에서 언어 영역 만점을 받기 쉬울까요? 책을 많이 읽으면 정말 수학도 과학도 국어도 상위권 점수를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 딱 까놓고 한번 얘기해봐요. 지금 아이가 초딩이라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이 공부에 이만큼의 관심을 쏟고 아이와 실랑이를 벌여가며 공부를 시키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결국은 대학 입시를 위해서죠. 누구는 꼭 대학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이 인생을 위해서다. 또는 책을 많이 읽히면 그만큼의 배경 지식이 쌓이는 게 아니겠느냐. 그런 말들을 하시더라고요. 다 좋습니다. 독서는 누가 뭐래도 좋은 활동이고 어른이 되고 나서도 쭉 이어나가야 될 그런 일이니까요. 독서하는 거 좋아요. 그런데 우리는 치열한 입시왕국 대한민국에 살고 있고 아직은 좋은 대학 한 판이 먹어주고 좀 더 나은 대우를 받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긴 하지만 아직 대부분이 그러합니다. 자, 그렇다면 엄마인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책 좋아하고 많이 읽는 아이가 성적이 좋다 그러면 예전에 고딩 때 제 짝지는 지금 서울대 의대가 있어야 돼요. <laughs> 그 애는 정말 어릴 때부터 다독을 하고 정독을 하고 정말 그 고등학교 시절, 중학교 시절에도 책을 놓지 않는 아이였거든요. 손에서 책을 놓질 않았어요. 그럼 과연 그 아이는 수능 만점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책을 좋아하고 많이 읽는 것이랑 언어 영역에서 독해력의 능력과는 저는 별로 비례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책은 물론 꾸준히 읽게 하는 게 좋죠. 말마따나 아이의 인생을 위해서도 좋고 여러 그런 잡다한 지식을 머리에 넣기 좋고 하지만 학습을 위해서는 언어 영역 독해 문제를 잘 풀어내기 위해서는 그 언어 영역이라는 코드를 익히고 스킬을 연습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공부도 그 어떤, 왜 우리 그렇잖아요. 영어도 공무원 영어, 토익, 토플, 그리고 수능 영어, 이게 다 공부하는 그 코드가 다 다르고 나오는 출제의 그 포인트도 다르고 다 달라요. 그래서 영어를 무작정 잘하는 사람이 뭐 다 영어 그 모든 영어의 시험을 다 잘 보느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공무원 영어는 공무원 영어의 코드가 있고 그 방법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 언어 영역이라는 그 영역의 그 포인트 하는 방법, 코드를 좀 익히고 그거에 따라서 스킬을 익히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일찍 그걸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초3이나 초등학교 4학년 정도부터 조금씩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전 이제 아주 저학년 친구들은 독서를 꾸준히 하고 낭독 독서를 하는 것만으로도 기초를 쌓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낭독 독서라 함은 이렇게 글 하나의 챕터를 보고 글을 보고 띄어쓰기가 되어 있는 대로 읽기를 띄어서 또박또박 읽게 하는 연습을 시키는 거죠. 그것만 해도 독해력의 기초는 쌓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독서에 크게 관심이 없거나 하는 친구들은 뭐 저학년이라도 독해 문제집을 좀 풀어주면서 짧은 글이지만 자꾸자꾸 문학과 비문학 자체를 접해보도록 하는 것도 좋겠죠. 그 문제집에서 1, 2학년 같은 경우는 낭독 독서를 같이 시켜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3학년이나 4학년, 5학년, 6학년 정도는 문제집의 지문을 읽고 글의 요점을 파악을 하고 어휘를 짚어보고 그러다 보면 독해력은 무조건 향상이 점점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사실 초딩 때 독해력이 오르는지 어떤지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보통 그냥 고딩 때를 위해서 불안하니까, 그게 또 중요하다고 하니까, 문해력이니 독해력이니 다 중요하다고 하니까 초딩부터 조금씩 밟아가자는 부모의 노파심에서 시작할 뿐이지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초 6학년 정도부터 시작을 해도 사실 늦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그 전까지는 이렇게 아이들의 어휘나 한자 이런 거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고 여러 분야의 책들을 접해 보도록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독해력 문제집을 풀리고 싶다면, 저도 아이 독해력 문제집을 풀려본 경험이 있으니까 몇 가지 제가 말씀을 드려볼까 싶어요. 정말 문제집이 다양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많이 풀고 계시는 독해력 비타민. 자, 여기 있죠? 독해력 비타민, 이 책이죠. 이 책. 이 책이 1단계에서 6단계까지 나와 있고요. 이게 세트로 해서 이렇게 예스24는 48,600원에 파네요. 이 독해력 비타민은 레벨 1에서부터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는데, 레벨 1은 초1, 레벨 2는 초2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요. 1단계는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5학년, 6학년 이렇게. 이 독해력 비타민은 <clears throat> 사회, 경제, 그리고 문화, 과학, 정치, 시사 <clears throat> 여러 종류의 지문을 이렇게 싣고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총 30장 정도 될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매일 한 장씩 풀면 한 달이면 끝나죠. <clears throat> 그렇게 끝나면 초등학교 3학년이라도 이렇게 다음 단계, 이거 4학년이 푸는 4단계를 풀리고, 또 4단계가 한 달 있다가 끝나면 5단계를 또 풀리고, 이런 식으로 단계를 그냥 쭉쭉쭉쭉 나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대신에 어휘 문제집은 꼭꼭 밟고 가는 식으로 하고요. 어휘 문제집 같은 경우는 어휘 문제집은 여기, 저는 이 어휘 문제집이 괜찮더라고요. 훈민정음 어휘 문제집 이거.
이게 어휘 문제집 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낱말 뜻풀이도 잘 되어 있고 글쓰기도 좀 되는 것 같고요. 추론 내용에 대한 말도 나와 있고, 이 어휘 문제집이 평점도 괜찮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 훈민정음 어휘편. 훈민정음 어휘편 이거를 하나 사서 같이 풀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단계를 올리기가 싫다면 또 다른 거를 풀면 되죠. 그죠? 이거 많이 푸시잖아요. 뿌리 깊은 초등국어 독해력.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사실 비타민보다는 조금 이게 좀 낮죠? 수준이. 그쵸? 뿌리 깊은 이 독해력도 조금 수준이 낮지만 아마 그래서 금세 또 다 풀 거예요. 이것도 사실 뭐 이렇게 많아요. 이게 뭐 학년별로 많지만 그걸 쭉쭉쭉 풀리기 싫다면 또 다른 거를 풀려야죠. 그쵸? 어떤 거를 풀리냐면 이거 디딤돌 독해력. 이 디딤돌 독해력도 괜찮아요. 이게 독해집, 제가 지금 보여준 독해집 3개 중에 제일 난도가 높죠. 그래도 시켜보니까 문제도 괜찮고 적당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어려운 건 있어요. 어려워요. 이 디딤돌 독해력, 이 고학년 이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독해력도요, 꼭 뭐 고학년 독해력이라고 해서 꼭 고학년만 한다기보다 이게 뭐 중하에서 중, 제가 볼 때는 한 초등학교 4, 5학년 때부터 시작해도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디딤돌도. 그쵸? 뭐 인문, 예술, 기술, 과학, 사회 여러 가지로 나와 있죠. 제가 볼 때 이 국어 문제집은 아이들의 뭐 학년을 따라갈 게 아니라 아이의 수준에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5학년이라고 이 고학년 걸 풀고, 예를 들어서 4학년 정도 됐다고 고학년 걸 못 풀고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요. 지금 초3이라도 계속 쭉쭉쭉쭉 풀리다 보면 초6을 풀 수도 있는 거예요. 국어라는 게 아이만의 그게 있잖아요. 실력이. 그러니까 그거를 굳이 학년에 맞춰서 풀리기보다는 저는 쭉쭉 나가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 아이가 초2밖에 되지 않았지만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또 중요하다고 국어가 중요하다 하니까 한번 풀려보려고 했었는데 저도 어느 유튜브를 보게 됐어요. 그 유튜브에 나온 국어교육 전문가님이 아주 좋은 국어 공부법을 소개시켜 주시더라고요. 그 방법이 뭐였냐면 저는 이제 이번 방학 때 한번 시켜볼까 해요. 그게 뭐냐면 각 학년에 잠깐만요. 각 학년에 보면 없네요. 네, 이렇게 있죠. 각 학년에 보면 이 초등 완자 국어 완자 있죠. 이거 완자 국어. 이 초등 완자를 학년별로 다 사놓는 거예요. 3, 4, 5, 6 이렇게. 그렇게 해서 다 사놓고 그냥 쭉 풀리는 거죠. 이 완자를. 이 초등 완자를 쭉 풀리는 거예요. 볼게요. 완자를 여기 이 완자에 다 어떻게 보면 이게 자습서 비슷한 거잖아요. 이제 그냥 완자를 사서 쭉 풀라는 것은 즉 교과서 읽기를 하라는 거예요. 옆에 기본 알아야 할 어휘들 같은 거는 따로 수첩이나 이런 데 정리하도록 시키시고, 본문을 읽을 때 일단 끊어 읽도록 트레이닝을 시켜주고, 단원을 들어갈 때 학습 목표를 소리내서 읽도록 지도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쭉 풀도록 시키라고 하시더라고요. 3학년 거 다 풀고 나면 4학년 거 사서 똑같이 그런 식으로 쭉 풀리고, 5학년 거, 6학년 거 그런 식으로 쭉 돌린 다음에 이제 시간이 남으면 이제 그 여타 이제 문제집들을 한두 권 사서 푸는 것도 괜찮다고 그렇게 말을 하셨어요. 저는 이 방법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진짜 제일 중요하고 제일 좋은 교재는 교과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교과서 읽기를 제대로 해야 중등이든 고등이든 가서 그 교과서를 잘 정리를 해서 단권화를 시켜서 자기 걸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교과서 읽기를 하는 이 방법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겨울방학부터 3학년 완자를 시작으로 쭉쭉 풀어나가게 할 생각이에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어떠신가요? 이 방법 말고도 제가 위에 소개해드렸듯 좋은 독해력 문제집들이 많으니까 아이랑 같이 꾸준히 풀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분명히 꾸준히 풀다 보면 독해력은 쌓이게 마련이고 뭐든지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하겠죠. 엄마의 인내가 중요하고요. 아이의 인내도 중요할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보기에 이 국어라는 과목은 딱히 학년에 맞춰가지고 굳이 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학습을 하기 전에 이렇게 다져져 있는 이렇게 독서를 어느 정도로 했고, 그리고 말을 알아듣는 이해도라던가 이런 게 아이마다 틀리기 때문에 굳이 1학년이라고 1학년 걸 하고 3학년이라고 3학년 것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3학년이라도 아이가 4, 5학년께 이렇게 흡수가 되는 아이 같으면 4, 5학년 거를 꾸준히 쭉쭉쭉쭉 6학년까지 풀려가는 것도 저는 시간 낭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그 시간을 줄이고 아이의 그 국어에 대한 그런 실력이 쑥 자랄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방법을 한번 잘 캐치해 보시고 아이와 이번 방학부터라도 꾸준히 한번 방법을 하나 선택하셔서 풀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드린 이 방법들이 엄마표에 도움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올게요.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